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 중고차입니다. 저희 박선생 중고차는 허위 매물을 올리지 않고 상사에 보유한 차량을 직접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출고 시 기본 경정비와 확실한 AS 때문인데요. 이 부분 신뢰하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중고차는 현대 그랜저 HG 240 모던 차량입니다. 연식은 13년 03월, 연료는 가솔린, 주행거리는 9만 km대, 색상은 검정색, 현재 대구 엠월드에서 790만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부 컨디션입니다. 그랜저의 디자인이야 워낙 유명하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으니 딱히 설명드린 부분은 없지만 13년식 이후 모델은 가로 그릴이 아닌 세로 그릴이라는 점, 작은 변화이지만 멋스럽고 보기가 좋아 세로 그릴이 더욱 선호하십니다. 자질한 스크래치는 있지만 큰 스크래치 없이 상품화 후 대한모터스 전시장에 있습니다. 실내 공간과 시트 상태입니다. 시트 상태 연식 대비 놀랍게도 찢김 및 눌림, 손상 여부 없습니다. 준대형차답게 실내 공간은 넓은 편입니다. 1열은 물론이고 2열에도 무릎 공간이 한 뼘이나 있기에 충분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주요 옵션입니다. 필요한 편의 옵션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17인치 휠, 열선 핸들, 스티어링 휠 리모컨, 하이패스 ECM 룸미러, 파워 핸들, 주차 감지 센서 후방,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핸즈프리, 전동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전좌석 있습니다. 다기능 armrest까지 있습니다. 카센터에 도착하여 엔진룸, 타이어 라이닝, 공기압 체크 등 소모품 확인 완료입니다. 엔진 오일 빼내면 남은 불순물마저 제거 완료입니다. 이후 하부 체크, 누유 확인하며 엔진 오일 교환 완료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선생이 이 차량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10년도 넘는 구형이지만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 실내 공간도 상당히 넓은 편이라 패밀리카로도 좋습니다. 특히 카센터 사장님께서 엔진 상태가 너무 좋다고 극찬을 해주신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그랜저 같은 경우 워낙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 차량 대수가 많아 부품 순환이나 소모품 등 구하기가 쉬워 유지비가 저렴하다는 점과 중고가 방어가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컨디션 좋고 검은색 9만 킬로대 인기 좋은 차량 그랜저 HG 240 모던 790만원에 모시겠습니다. 박선생 중고차였습니다.
대한모터스 박선생 중고차 대구 서구 이현동 엠월드 010-2221-1017.